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미국 EU 견제 대응 중국 전기차 모든 부품 중국산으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국이 전기차 굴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모든 부품들을 다 중국산으로 대체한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죠. 가장 큰 이유는 지금 미국과 유럽의 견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유럽과 미국의 견제가 있다라는 것은 이곳에서 오는 부품 자체도 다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그러한 문제 때문이죠. 이에 중국이 비장의 카드를 꺼내 들었는데, 그것은 바로 중국 전기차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이 중국산으로 대체돼야 된다라고 말을 한 것이죠. 현재 전기차에 들어가는 일부 외국산도 모두 중국산으로 교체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전기차 부분에서 승리를 어떻게든 해야 되겠다. 외국산 부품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우리는 중국산 부품으로 설 수 있을 거야 라고 지금 의지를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특히 독일 업체인 보쉬의 피해가 가장 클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견제에 대응하는 미국과 EU의 견제에 대응하는 중국 전기차 모든 부품 중국에서입니다. 지금 봐야 될 내용은 자국산 부품을 사용을 하라는 중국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17일 중국 공업화부 장관회의에서의 발언 내용을 전했습니다. 중국 자동차 기업의 국산 부품을 사용하라는 구두 지시가 내려졌다라는 것이죠. 즉, 국산 부품 사용 비중을 연도별로 정하고 이 목표에 미달하면 페널티를 주겠다. 그래서 이것을 바꾸지 않으면 결국은 자동차 산업에서 도태를 시키겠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죠. 그래서 요미우리 신문의 분석은 이렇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이번 조치는 중국 독립성 확보와 외화를 새나가지 않으려는 조치. 지금 우리가 좀 봐야 된 것은 독립성 확보라는 것은 지금 미국의 제재 그리고 EU의 제재에 대해서 무조건 살아남아야 되겠다라는 중국의 절박한 심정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보는 것은 급성장하는 전기차 부품 시장에서 이제 모든 것을 국산화시켜서 완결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는 것은 향후 미국, 일본, 유럽 업체에 대한 중국 배제에 대한 대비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네 번째로 보는 것은 미국, 일본, 유럽 업체의 중국산 배터리에 대한 제재에 대한 맞대응. 결국 향후 어떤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냐면 중국산 배터리 제품까지 우리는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하는데, 결국 그렇게 되면 우리는 너희 제품을 아예 쓰지 않을 거야. 이것을 지렛대로 사용하겠다라는 그러한 의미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알아봐야 될 것은 중국을 견제하려는 미국과 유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과 같은 경우는 IRA를 시행해 중국 전기차 배터리 업체에 직간접으로 제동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드와 같은 경우는 CATL과 합작을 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왔죠. 지금 포드와 테슬라가 지금 CATL과 합작을 해서 전기차 배터리 업체를 만들려고 했는데 지금 미 의회에서 이것을 반대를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사실상 불가능해졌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중국산 배터리의 제한, 결국 향후 중국에서 나오는 배터리는 전혀 쓰지 못하는데 이 배터리 제한으로 중국 전기차의 진입이 어렵습니다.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비야디도 중국에서 제일 잘 나간다라고 하는 비야디도 미국의 진출을 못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입니다. 13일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반보조금 조사 실시입니다. 결국 이것을 통해서 유럽에 들어가는 관세가 지금 10% 정도인데 미국의 관세 정도인 27%까지 올리려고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죠. 특히 막대한 국가 보조금으로 인해서 인위적으로 낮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 중국산 전기차가 지금 유럽의 전기차보다 20%가량 낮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27%까지 올리면 가격이 어느 정도 얼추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중국 내에서 사용되고 있는 자동차 부품 자체가 자국산 비중이 낮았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과 같은 경우는 자국산 자동차 부품 비중이 60에서 70% 정도. 물론 일부 제품을 중국에서 들어오기는 하지만 이것은 일부일 뿐이고 거의 대부분이 60에서 70%가 한국에서 만들어지고 일본에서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국과 같은 경우는 자국산 전기차 부품 비중이 40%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60%를 외부 업체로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40%면 60% 정도가 외부에서 나오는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것이 최근에는 자국산의 부품 비율이 늘리고 있는 추세라고 얘기를 하고, 특히 외국 기업과의 합작, 중국에 들어가려면 합작을 해야 되는데 합작을 통해 선진 기술을 흡수한 뒤에 자동차 부품 제조 기술을 향상시켰다. 대표적으로 기술을 퍼준 회사가 지금 폭스바겐이죠. W로 불리는 폭스바겐, 벤츠, BMW, 벤츠, BMW. 예, 벤츠 BMW고요.
여기에 같이 들어가고 있는 보쉬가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조금 이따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중국 자동차 부품 시장의 규모는 성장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2022년 3조 8,800억 위안인 709조 원에서 2028년에 4조 8천억 위안, 거의 1조 위안이 커지는 상황. 그래서 결국 우리나라 돈으로 100조, 107조 원 가까이 오르는 이러한 시장을 노리려고 하는 독일 기업이 있었다라는 거죠. 거의 대부분 독일 기업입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많이 문제가 돼가는 거죠. 그리고 지금 EU에서 자동차 보조금을 검사한다 라고 하고 이것에 대한 후폭풍을 맞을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바로 후폭풍이 지금 왔어요. 그래서 강한 역풍을 맞고 있는 외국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상증권연구소가 글로벌 부품 기업의 중국 시장 진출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여기서 중국에서 가장 많은 자회사를 운영하는 기업이 어디냐? 그것은 바로 독일의 보쉬라는 것이고, 보쉬와 같은 경우는 중국 내 자회사가 60여 개, 그리고 직원 수만 6만 명에 육박하고 2017년 기준 자동차 부분 매출액이 약 800억 위안 정도 된다고 합니다. 뒤를 이어 일본의 덴소, 그리고 독일의 ZF, 프리드리히, 카펜 등이 중국 전기차 시장에 부품을 납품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와 배터리를 납품하고 있는 삼성, 현대차, SK, LG, 포스코 등 국내 기업에도 타격이 불가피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삼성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나올 수 있고, 삼성 디스플레이 3D라고 나올 수 있고, 여기 하나가 더 들어가죠. 삼성 SDI. 이 세 회사, 현대차도 부품이 조금 나가고, SK는 SK 하이닉스가 대표적인 회사가 되겠죠. LG도 LG에너지 솔루션 있고, 포스코. 그런데 국내 기업들은 이 독일 기업들에 비해서는 세 발의 피라는 사실이죠. 지금 보시만 해도 자회사가 60여 개, 직원 수만 6만여 명. 그런데 이 자체가 모두 다 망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중국 입장에서는 좋은 직장이 사라질 수도 있다라는 측면까지 우리가 봐야 됩니다. 결국 자국 중심, 자국 중심 얘기하게 되면 좋은 직장은 많이 사라지게 되는 것처럼 볼 수 있죠.
자동차 업계 관계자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자동차 기업들이 전기차 부품 생산이 본격적으로 나선다면 한국을 포함한 일본, 미국, 유럽 제조업체들이 국제시장에서 경쟁력을 잃게 될 것. 중국산 제품 외에 이 배터리 외에 다른 분야에서도 글로벌 시장을 장악할 수 있다. 결국 세계에서 가장 큰 자동차 회사, 자동차 시장, 특히 전기차 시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중국입니다. 이 중국에서 시장을 빼앗기게 되면 결국 중국 업체들이 클 건데, 이 중국 업체 큰 것을 통해서 자국 기업을 키워주기죠. 결국 보조금도 들어갈 거고요. 보조금이 들어가는데 이 보조금을 통해서 지금 BOE나 이러한 그 화웨이나 이러한 기업들처럼 키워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은 결국 이들 제품을 한국이나 미국이나 독일 업체들이 써줄까라는 거죠. 중국이 이렇게 그 자국의 보호무역, 이것도 하나 보호무역이죠. 보호무역의 허들을 높이게 되면 이 한국, 미국, 독일, 일본 이 나라들이 또 보호무역의 허들을 높일 것이다. 한국은 지금 그런 모습은 안 보이고 있지만 좀 그런 게 마음에 안 들어서 탈이지만요. 어쨌든 이런 상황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자동차 업계 관계자의 말에 대해서는 저는 이렇게 생각은 하지 않는다. 그러나 자동차 업계 관계자가 이렇게 말한 것은 알려드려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알려드린다 라고 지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은 이겁니다. 미국에서는 IRA, 유럽에서는 지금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에 대한 조사, 이게 들어갔죠. 이 들어가면서 그러면 우리도 허들을 한번 높여봐. 60%의 그 부품들이 해외에서 들어오는데 이것이 결국 자기들로 될 것이냐. 그리고 이렇게 되면 중국에서 만들어진 전기차 자체가 성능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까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건 결과를 두고 봐야 되는데 결국 수출용에서는 이것이 가능할까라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지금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유럽에 진출하는 전기차 업체들, 중국 전기차 업체들을 단속을 할 것이다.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좋은 소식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